뒤트임과 밑트임이 잘 될 수 있는 조건은 눈이 적절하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올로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전승배입니다. 오늘은 뒤트임과 밑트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원한 눈매를 위해서는 눈의 가로 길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드라마틱하게 바꿔줄 수 있는 뒤트임과 밑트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트임과 밑트임은 말 그대로 눈의 뒤쪽 그리고 눈의 아래쪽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트임 같은 경우에는 눈의 외측으로 절개를 해서 외측에 있는 인대를 눈에 있는 뼈에 고정시킵니다. 그래서 눈의 가로 길이를 확보할 수 있는 수술이고, 밑트임은 눈의 안쪽 결막을 통해서 절개를 하게 되고 눈의 검판을 아래쪽 뼈에 고정을 함으로써 외측의 수직 길이를 확보하는 수술입니다. 뒤트임과 밑트임이 잘 될 수 있는 조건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눈이 적절하게 돌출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눈 바깥쪽에 있는 이 뼈가 충분히 넓어야 됩니다. 적절하게 돌출된 눈의 경우에는 트임을 통해서 약간만 당겨줘도 더 드라마틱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이 들어가 있는 함몰안의 경우에는 눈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트임을 해줘도 결막과 눈 사이가 뜨게 될 확률이 높고 트임의 효과도 드라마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 주변의 뼈의 넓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이 넓을수록 더 많이 틀 수 있고 좁을수록 트임의 양이 더 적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눈의 외측 끝 뼈가 만져질 겁니다. 이 눈 끝의 위치와 이 뼈 사이의 거리가 충분히 있는 경우에는 뒤트임, 밑트임의 효과가 큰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눈의 가치 끝과 이 뼈 사이의 거리가 최소 3mm에서 4mm 정도 되면 뒤트임이나 밑트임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가로 길이가 많이 필요한 눈이라면 뒤트임만을, 눈을 아래쪽으로 좀 시원하게 만들어 줘야 되는 경우에는 밑트임만 하셔도 되는데, 대개의 경우에는 이 뒤쪽이 약간 눈꼬리가 올라가면서 답답한 분들이 뒤트임과 밑트임을 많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두 수술을 같이 할 때 시너지 효과가 더 있습니다.
뒤트임과 밑트임의 경우에는 결막에 절개가 가해지기 때문에 눈을 비비거나 혹은 얼굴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서 압력이 생기는 경우에는 결막이 부을 수도 있습니다. 결막 부종이라고 하는데요. 되도록이면 눈을 만지는 행동은 삼가시고, 특히나 밑트임의 경우에는 결막 안쪽에 절개를 하게 되는데, 결막 안쪽 상태는 저희 성형외과 의사에게 맡겨주시고, 되도록이면 눈을 뒤집어 본다거나 혹은 본인의 트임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를 당겨보는 행위 등은 삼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있는 눈의 끝점과 이 뼈 사이에 공간이 어느 정도 있고, 이것을 당겨 보았을 때 트임이 효과가 있는 경우에는 재수술이 가능합니다. 다만 기존에 충분히 트임이 되어 있고 더 고정을 했을 때 이 내부에 있는 결막이 뜬다거나 안쪽에 있는 붉은 살이 좀 과도하게 보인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더 이상의 트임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성형외과 전문의의 상담 후에 재수술 가능 여부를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뒤트임과 밑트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통 트임 상담을 하시다 보면 재발 그리고 눈에 있는 부작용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본인 눈의 기능적인 부분을 보존하면서 트임을 수술을 하시게 되면 부작용이나 재발 가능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상담 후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로성형외과 전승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